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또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봉독하고 여러분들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영생과 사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의 사람, 천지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영생에 대해서 말하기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관계와 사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생과 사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안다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헬라적인 개념에서 볼 때 안다라는 것은 자기의 의식 안에 어떤 사물의 실상을 반영해 비추는 것으로서 인간의 인격적인 관계의 의미로 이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를 안다는 것은 그와 교제를 나누며 관계를 맺어 그와 서로 우정을 나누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헬라적인 개념에서의 안다라는 말입니다. 이와 달리 히브리적 개념에서 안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그를 경험하고 함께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다라는 그 말에 사랑과 선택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를 안다고 하면은 그와 특별한 관계로서 사랑으로 선택하였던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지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만남이 있고 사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귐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사귐에 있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귐 가운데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곧 구원이요 영생이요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을 받은 것이요 영생을 얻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그와 반대로 하나님과의 사귐이 단절된 상태를 뭐라고 하느냐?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었습니다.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교제가 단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단절됐다는 것은 죽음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단절된 것이 죽음이라 한다면 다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은 바로 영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말씀에 영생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교제가, 사귐이 단절되었습니다. 그 단절되었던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관계가 단절되었을 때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로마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로마서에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 단절되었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다시 교제가 회복되고 사귐이 회복되는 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종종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을 그리스도와 새로운 관계에 들어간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교제가 다시 회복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안에서 온전히 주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 거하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는 그 관계를 표현한 것이 요한계시록에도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영접하면은 예수 안에서 교제와 사귐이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귐에서 떨어져 나가면 생명이 없습니다. 로마서에 말씀하기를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그 안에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로마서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교회들에게 말하기를 그 영이 우리 안에 없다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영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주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주님을 영접한다면은, 주님을 받아들인다면은 그와 더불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곧 그의 생명을 가진 자들의 사귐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동질의 생명을 가진 무리들과의 사귐이 없다면 영생이 있는지를 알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교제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엔 코로나로 인해서 그러한 교제들이 많이 단절되었습니다. 금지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그것을 회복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에는 있었지만 어느 순간에 없어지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전국 각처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 제 아는 목사님 그 페이스북을 보는데요. 그분은 전국에 다니면서 학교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합니다. 아주 열심으로 합니다. 어디든지 몇 명이 부르든지 학교로 찾아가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학교로 많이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메시지를 받았는데요. 어떤 한 학생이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들어갔는데 그 학교에가 기도 모임이 없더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다시 기도 모임을 하려고 하는데 와줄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학교로 와줄 수 있냐고 그 메시지를 받은 목사님이 보니까 그 학교가 작년까지만 해도 기도 모임이 있었던 학교였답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외부 사람이 학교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기도 모임이 없어져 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찌됐든 새로운 일 학년이 올해 들어와서 다시 한번 학교에 기도 모임을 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코로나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은 핑계댈 거리를 찾지만 어떤 이들은 믿음의 현장 가운데서는 방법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최근에 책을 냈는데, 스쿨처치 관련된 책을 냈는데 제가 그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 책을 쓰게 된 목적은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핑계할 거리가 많은 상황 가운데서 방법을 찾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학생들은요, 지금 이 시대에 맞춰서 학교에서는 모여서 자기들끼리 기도하고 하지만 또 외부 강사가, 외부 목사님들이 학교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요즘에는 휴대폰 동영상으로도 다 영상으로 교제하면서 그런 모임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돌파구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의 사귐 가운데 들어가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하신 목적은 그 교제에 참여하게 하기, 하시기 위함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우리가 주 안에서 교제가 회복되는 것은요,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는 것은요, 우리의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 그 자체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받는 성도는요, 하나님과의 교제에, 하나님과 다른 성도와의 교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서신의 마지막 축복 기도 부분에서 성령이 교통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떨어져 있지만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은 당신의 백성들을 거듭나게 하고 또한 새로운 생명을 주는 데까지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와 같은 생명을 가진 자들이 서로 교제케 하는 데까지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거듭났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같은 영을 가지고 있는 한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기 때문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의 직함이 목사, 전도사, 또 장로, 권사, 집사 이런 것이 없다면은요, 그냥 다 형제 자매로 부르는 것이 성경적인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기 때문에 서로 형제 자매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교제가 있고 사귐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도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은 대면 예배에 참석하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모일 때에 서로 만남이 있고 교제가 있고 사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상으로는요, 아무리 은혜 받으려고 했어도 우리를, 우리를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온라인상으로 예배할 때는요, 그냥 동영상만 시청하면서 예배할 때는 서로 교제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기도의 끈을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지난주에 주일 예배 때 아프가니스탄을 위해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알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된, 성령 안에서 하나된 형제 자매들이 그곳에서 고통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테러가 시작되고 또 많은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인권이 많이 짓밟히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계속적으로 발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지하로 숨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동굴 같은 데가 있다면 그리로 숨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들에게 발각되면 바로 그들의 목숨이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들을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지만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어 서로 교제하며 사귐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나보지는 못했을지라도 주 안에서 하나 된 형제 자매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간구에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초대교회에도 수많은 사도들의 순교의 피가 뿌려졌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더 많은 부흥이 일어나게 되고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행해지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할 때에, 그와 교제가 있고 그와 사귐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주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듭난 백성들에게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또 서로 교제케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 영원한 사귐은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사귐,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은요, 우리가 그 안에 거하는 것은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에 말씀하시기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광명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주 안에서 영원한 사귐이 있는 그것을 소망하며 날마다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러한 사귐 가운데로 불러주셨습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서로 교제케 하시고 사귐이 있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도 함께 기도하며 주 안에서 하나 되는 모습으로 영원한 사귐 가운데 거하는 우리 광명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시며 교제와 사귐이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정말 주 안에서 서로 연합하여 하나 되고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 믿음을 지키며 또 서로 세워주기에 힘쓰는 우리 광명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